하나, 둘, 셋.
오늘 저희는 뜨끈한 굴국밥이 있는 굴국밥 전문점 굴세상에 가기로 했어요. 들어가 보시죠.
나 돼지.
돼지가 어디 있어요?
위에.
아, 나 일 번이야, 일 번. 나 일 번.
곰? 아, 이 동물을 클릭하는 건데?
저는 오 번.
나 일 번.
저 이 번.
번호를 누르는 거야? 동물을 클릭하는 게 아니라?
결과 보면 돼요.
그러니까 위에 거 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저 위에 번호로?
삼 번.
삼 번, 사 번이요?
사 번입니다.
아니, 전 고를 게 없는데 사 번이요.
결과 봅니다.
만 원.
마, 만
와, 이만 원.
나 당첨, 이에 난 공짜. <laughs> 장난 아니야?
요즘 왜 이래?
누가, 누가 이만 원이야?
어?
유진이 얼마야?
저랑
저, 저는 만 삼천 원.
아, 관장님이군.
그러면
저 이만 원.
이만 원, 나 만 원.
아니,
만 원, 만 삼천 원.
현선이 뭐래? 그 뭐야? 몇 사단이야, 그냥?
삼 군단.
삼 군단 그냥 뭐로 간 거야, 그러면?
육군으로.
보직이 뭐야, 그러면?
일단 병, 아, 뭐죠?
병과 뭐야? 보병?
네, 보병.
숟가락으로 먹어. 젓가락질도 잘 먹어.
얘도 맵지다.
저 이제 맵지 아니에요?
맵지, 맵지?
웃기지 마.
아,
까불었어.
맵지, 맵지.
미안해요.
매운 거?
응.
어,
매워?
매운 느낌이 와요.
사장님보다 더 맵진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별로 안 매워. 깍두기 넣어주세요, 깍두기요.
언니, 제가 또 생각을 하나 해봤는데요. 마-, 말씀드려도 되죠? <laughs> 그러니까 북살롱을 확장시켜서, 이거 이제 북살롱 사람들한테도 말하겠지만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무비살롱 해서 영화 화요일날 정도 영화를 봐서 영화를 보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거나, 두 번째는 글쓰기나 뭐 그림 그리기 모여서 다 같이 뭐에 대해서 글을 쓴다거나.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면 잘 안 되잖아요. 솔직히 혼자 하려고 하면은 브런치나 이런 앱들도 있으니까 뭐 쓰기? 쓰, 쓰다? 뭐 이런 앱도 있어요. 그래서 제시어를 주면 그거에서 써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상 이게 언니처럼 일기를 꾸준히 쓰는 사람이 습관이 들지 않으면 사실 어렵잖아요. 그래서 글쓰기 모임 하는 것과 그다음에 이제 번외로 음, 음악을 하는 거예요. 기타면 기타, 보컬은 보컬 이렇게 구해가지고 똑같이 합주를 하는 거죠. 대신에 이제 음과, 음감회라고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북살롱의 확장이니까 다 같이 모여서 확보가 되겠죠? 이게 이, 이 사람으로 가는 게 아니라 회원을 좀 모집해서 음악, 음악 하는 사람, 친구들, 뭐 어쿠스틱 기타나 뭐 젬베나 카혼이나 아니 그리고 또 건반이나 뭐 하모니카나 뭐 그런 그러니까 악기들을 해서 뭐 버스킹까지면 좀 거창할 수 있겠지만 사실상 이번에 저희 공연 하, 하는 것도 알아보려고 하면 충분히 그런 것도 알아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확장을 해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북살롱 회원이 다섯 명이라고 하면 이 다섯 명을 가지고 뭐 첫째 주에는 책을 읽고 둘째 주에는 영화를 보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아니면 음,
그래도 되고 멤버를 모집하는 거죠. 어, 어쿠스틱 기타를 치는 사람, 뭐 젬베를 치는 사람, 뭐 하물며 뭐 우쿨렐레 치는 사람, 이렇게 회원을 모집을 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팀이 되는 거죠. 그 음악, 음악 팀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목요일 날도 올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책을 읽었으면 북살롱에도 올 수 있고, 화요일 날 영화 보고 싶으면 화요일 날도 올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우쿨렐레를 쳐.
응.
그래서 어찌어찌 확장해가지고 왔어.
응. 응.
근데 난 책은 관심이 없어.
그럼 안 오면 되지.
그럼 그거 하는 날만 오는 거야?
어. 그래도 돼.
그럼, 그럼 관리가 너무 어렵지 않겠어, 사람이? 너무 어중이 떠중이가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럴까요? 하나만 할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확실한 그런 게 없으면 굉장히 어수선해질 것 같아.
어.
북살롱이 와야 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북살롱에 있는 사람들은 오로지 책이 좋아서 온 사람들이잖아. 물론 그 중에는 나는 책을 좋아하지만 음악도 좋아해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나는 음악은 진짜 별로야. 나는 책만 읽고 싶어서 왔는데 만약에 책 이외에 다른 것을 한다면 나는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떠한 방향으로 이걸 확장해서 운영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뭐 일 주에는 음악 감상, 이 주에는 영화 감상, 삼 주에는 책을 보고 사 주에는 뭐, 뭐, 뭘 한다라고 하면 책에만 관심 있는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만 올, 한 달에 한 번만 올 것이고 나는 이것도 관심 있고 저것도 관심 있는 사람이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
음. 음. 있어, 있을 것 같아. 응. 새로운 모임의 형태로 만들어야 하는 게 맞나요?
이 얘기는 해볼 수 있지만 뭐 내가 생각하기엔 일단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홀수주에는 책을 읽고 짝수주, 그 이 주에 한 번이지. 그러면 첫 번째 모임 때는 책을 읽고 두 번째 모임 때는 영화를 봅시다 라고 하면 책을 또 한 달에 걸쳐서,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걸쳐서 다 읽었는데 이게 이제 막 한 삼 주 뒤에 또 책 얘기가 되고 영화 역시 내가 좋아하는 장르가 있잖아. 물론 다 안 가리고 보는 사람들도 있지만 예를 들면 나 같은 사람은 나는 공포 영화를 보고 싶지만 무서워서 거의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보나 마나 좀 이런 거라서 다 그런 컨텐츠 자체도 그렇지만 장르의 문제도 분명히 있어.
응. 실현 가능성이 된다면 저는 언니한테 어쿠스틱 기타를 맡아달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오늘 뛰었죠? 그래 보이죠?
제만큼 잘하진 않고요.
아니 뭐 꼭 잘해야 하나요? 이것도 취미인데.
그럼 만약에 어쿠스틱 기타를 한다고 하면 나 말고 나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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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치려면 기본적으로 악기가 있어야 돼.
응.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악기를 다 구매할 만한 의향이 있나? 모임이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어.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연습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면 책을 읽어야 가서 얘기할 수 있는 것처럼 연주 좋아하고 다 그렇지만 아무것도 내가 준비를 안 하면 가서 밥 먹고 앉아 있어야 된다.
그런가? 맞아요.
그러면 책만 읽으면 됐었는데 악기도 연주해야 되고 뭐 보고 싶은 영화도 생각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다. 그리고 아마 리오는 지속적으로 더 바빠질 것이야.
네.
더 이런 모임에 치여가지고 개인적인 시간이 없어질 수도 있어.
음, 그러겠네.
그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도 있어. 책도 읽어야 하고, 아, 이번에 잼베 연습도 해야 하고, 영화도, 영화 리뷰도 내가 생각해봐야 하고, 영화를 보기도 해야 하고, 리뷰도 생각해야 되고, 영화를 본다면 다시 또 본다는 날이 또 생겨야 되고, 이런 것들이 결부된 것들이 매우 많지. 그래서 차라리 모임을 하나 더 만드는 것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분야로 더 만드는 것을 추천해, 차라리.
음, 음.
다 먹어? 응, 나 그 사람 알아? 그 사람 갔을 때 내가 이거.
어.
그래서 특별 대우 해줬어?
마스터님은 트럭, 트럭 몰고 왔는데 굳이 나 편한 시, 승용차 놔두고 마스터님 옆에 섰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 냄새는 똥냄새야. 나 그런 얘기 할 수 있었지. 안 친해, 그러니까 안 편했으면 그런 얘기 못하지. 똥냄새 나는 것 같은데.
왜, 왜, 나, 나한테 물어봐. 야, 아, 이 양반도 지금 처음 하는 건데, 야한테 왜 물어봐? 나한테 물어봐. 뭐. 그치. 편도. 광복, 편도. 알지? 광복은. 하나, 편도는 하나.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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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십오, 십오. 알지?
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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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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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더, 육, 더, 세 개, 오, 더, 더, 사, 더, 삼, 더, 이, 더, 일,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지금 휴게소였습니다. 부다.
다 씻고, 네, 닫아놓고 이거를 볶을 때는 계속 닫아 있는 상태. 여기는 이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오다가 동양어묵에서 멘보샤랑 어묵탕과 어묵김밥과 게살버거를 샀어요.
게살 먹어야 이거?
네, 소소한 저녁입니다. 저녁! 안녕하세요, 걸리버입니다. 이거는 어저께 이지스터 교육 가서 로스팅한 에티오피아 디카페인 커피인데요. 한번 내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려 먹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전 이걸 다 먹을 생각이에요. 물을 부어줄게요. 어제 로스팅한 커피라서 이렇게 그 부풀어 오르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꺼졌다고 생각했을 때 이 차를 로스팅, 부어줍니다. 전 따뜻하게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한 백 밀리리터 이내로 뽑아서 희석해서 먹을 겁니다. 물도 예열을 좀 해줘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컵도 좀 예열을 해주고 이렇게 부어서 짜란 먹겠습니다. 그 전에 이 커피는 에티오피아 그 첫 full name은 그냥 에티오피아 디카페인이라고 하셨는데 어. 어저께 먹었을 때보다 산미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어, 그에 비해서 단맛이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그 달고나 그 끝에 특유의 맛이 살짝 느껴지면서도 과일 향의 그런 다양한 맛이 느껴져서 어, 진짜 맛있는 커피인 것 같습니다. 디카페인 커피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뭔가 뭐 카페인을 없애기 위해서 뭔가 인위적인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 가격이 비싸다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저는 어차피 카페인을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까 뭐 이걸 먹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리고 또 생각만치보다 맛있지도 않았어요. 그 전에 디카페인 커피들은. 그래서 전 디카페인 커피를 취급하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어, 보통 중남미 커피들의 디카페, 디카페인 커피들이 많았었는데 어, 에티오피아 디카페인 커피는 상당히 제가 에티오피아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맛있습니다. 이번 올해 들어서 제가 이 브라질도 진짜 안 먹는 사람인데 브라질도 최근에 먹어봤고 이것도 디카페인 커피도 먹어봤네요. 절대 안 돼! 약간 그 제가 스스로 정했던 그런 소신이라고 하면 소신이고 철학이라고 하면 철학인 그 아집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뭐 그냥 그 일, 일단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 그것들이 어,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예전에 안 좋았던 경험이었기 때문에 다시는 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 전까지의 그런 것들을 이제는 이천이십 년에는 좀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예전에는 좋아하지 않으면 안 했거든요. 근데 좋아하지 않더라도 한 번의 불쾌한 경험으로 남기에는 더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체험이나 어떤 경험들에 있어서 너무 닫아두고 생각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 해봤고, 어, 이천이십 년에는 좀 더 어, 새로운 것들을 더 도전해보고, 그리고 제가 지금 제 직업으로 삼고 있는 이 커피 분야의 리뷰나 뭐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먹는 만약에 에티오피아 예가체프를 제가 진짜 즐겨 마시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이걸 먹을 거냐라고 하면 가격이 같다고 하면은 뭐 가끔씩 이걸 먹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걸 먹고 한 여섯 잔 정도 더 먹겠지만, 어, 진짜 가볍게 먹기 정말 좋은 커피인 것 같습니다. 어, 아주 맛있어요. 저도 이렇게 로스팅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안청소 모임이고요.
먹어도 돼?
중동 통닭에서 주문했습니다.
게스트 담으러 왔어요.
네. 한번 들어줘, 들어봐 주세요.
먹어도 돼?
이건 뭐야? 빨간 건 뭐야?
매운 닭강정.
매운 거? 오, 네네네.
언니 이게 빨간 거 아니에요?
네, 맛있게 드세요.
닭강정.